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암 검사 방법의 양대 산맥인 위내시경과 위장조영 촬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와 건강검진센터에서 근무하는 박현아입니다. 자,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주르르 감소하고 있죠? 바로 이것이 위암에 대한 사망률과 발생률입니다. 위암은요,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는 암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전체적으로 암으로 사망하는 사람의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위암으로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줄어는 들지만 무시할 수 없는 게 바로 위암입니다. 자, 위암을 검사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위내시경입니다. 어, 환자가 잔 상태거나 수면 상태거나 아니면 깨어있는 상태에서 약간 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 내시경을 입을 통해서 식도를 통해서 또 위까지 집어넣어서 위 내부를 직접 눈으로 비디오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검사 방법입니다. 어, 검사를 하면서 보통 네 컷 내지 여덟 컷 정도의 중요한 부위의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조직 검사도 하지요. 당연히 눈으로 직접 보는 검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합니다. 얼마나 검사가 정확하냐를 민감도로 나타내는데요. 이 민감도가 구십육 퍼센트면 정말 굉장히 정확한 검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 검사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위암이 의심되면 곧장 조직을 띄어서 또 이거를, 어, 해부병리과에 보내게 되면 위암을 확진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가장 큰 건요, 자기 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 내시경을 입안에 놓고 한 오 분 정도를 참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불편감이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빨 닦으면서 잘못해서 치약이, 칫솔이 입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웩 하시죠? 그 상태를 한 오 분 정도 참아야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면 내시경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 수면 내시경이 또 추가적으로 비용을 내야 됩니다. 한 오만 원 내지 많은 경우 한 십만 원 정도를 내야 되니까 이 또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부작용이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하다 보면은 이 수면 내시경 때문에 호흡이 억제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조직검사 자리에서 출혈이 나는 경우도 있고, 또 천공, 구멍이 나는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약을 써서 마취를 하고 국소 마취를 쓰거든요. 이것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또 위를 조금 천천히 움직이게 해야 우리가 잘 볼 수 있겠죠. 그렇게 쓰는 약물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부작용의 경우는 뭐 소수점 한 두 자리, 세 자리, 네 자리까지 나타나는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자, 위내시경이 불편하기 때문에 대안으로 나오는 검사가 위장조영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요, 바륨과 발포제를 먹고 난 다음에요, 그럼 이 안에 들어가서 공기가 생기고 바륨이 나오겠죠. 어, 몸을 돌돌돌돌 굴려가지고 약간 전기통작구이 하듯이 몸을 굴립니다. 하면서 위의 모습을 앞면, 뒷면, 옆면 이렇게 찍는 검사입니다. 찍다 보면요, 이렇게 그림이 한 열 장 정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래도 이것은 직접 들여다보는 위내시경이 아니기 때문에, 어, 비춰지는 그림자를 보는 그림자 검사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단점은요, 어, 정확도가 낮다는 겁니다. 사실 그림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 그림자만 보고 누군지 알아맞히기 어렵잖아요. 그랑 똑같이 정확도가 떨어져서 사실 위 내시경보다 위암을 진단하는 능력이 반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요, 내시경을 넣고 하는 검사가 아니라 약만 먹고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감이 낮아서 대부분의 분들이 참을 수 있는 검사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진정 내시경, 수면 내시경이 필요하지 않다는, 그러니까 진정을 안 해도 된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으니까 비용적인 장점도 있고 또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정확도가 낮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요, 씨티를 한번 찍는 것 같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방사선에 노출이 됩니다. 자, 정확하지도 않은데 방사선 노출은 굉장히 많다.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문제죠. 그리고 약간 다른 부작용도 있습니다. 바륨이 우리가 위를 조영하기 위해서 먹는데요. 잘못해서 기도로 넘어가게 되면 폐렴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또 쓰는 약제에 의해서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고, 또 안에 들어가서 공기가 갑자기 많이 생기면 구역이나 구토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이것 때문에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조영 검사를 하게 되면요, 이 조영제를 빨리 대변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약간 원래 평상시에 변비가 있던 분들은요, 잘 안 내려가니까 변비가 더 심해지거나 또 심한 경우는 장폐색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가위암검진 지침에서는요, 첫 번째로는 어, 위장 조영보다는 위 내시경을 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럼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위암이 많이 생기는 나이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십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 하라고 권고하고 있고요. 검사 간격은 이 년마다, 정상인에서 이 년마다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위암의 위험인자인데요. 자, 가장 음, 쉬운 식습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음식, 혈압에만 안 좋은 게 아니라요, 위암도 많이 일으킵니다. 우리나라 위암이 감소한 이유는요, 냉장고가 보급되면서 짠 음식을 덜 먹어야 되고, 덜 먹어도 되고 음식도 덜 상하기 때문에 위암이 덜 생기게 되는 거고요. 또 훈제 음식 안 좋고요. 탄 음식이 안 좋은데 특히 안 좋은 것은 고기를 태우는 겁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많은 걸 태워서 먹게 되면은 그 자체가 발암물질이 많이 들어있고요. 거기에다가 짠 음식을 같이 먹게 되면은 이 짠 음식이 위벽을 헐게 되기 때문에 발암물질이 더 쉽게 위안으로 침투하게 하겠죠. 그래서 음식은 이런 것들이 위험인자고요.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는 나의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나의 형제 자매나 부모님이 있는 경우는 조금 더 일찍 내시경을 시작하시고 조금 더 자주 받는 게 좋고요. 또 어떠한 이유든지 위를 약간 잘라내신 분, 대부분이 옛날에는 궤양으로 잘라냈거나 또는 위암으로 잘라냈는데요. 이런 경우도 위암이 더 많이 생깁니다. 헬리코박터 감염이 돼 있는 경우도 위암이 훨씬 많이 생기고요. 위에 용종 중에서 선종이 있는 경우도 또 위암이 많이 생깁니다. 자, 대부분의 분들이요, 위 용종이 대장 용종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대장의 용종은요, 대부분 암이 되는 용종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위의 용종은요, 대부분 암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용종 중에서 조직 소견이 선종인 경우만 암이 되기 때문에요. 사실 용종이 몇 개 있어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단지 그것이 선종이 아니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이 위 점막의 노화입니다. 나이가 드시면 위암이 많이 생기듯이 위도 노화가 되면 위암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난번 내시경 검사를 받았는데 만성 위축성 위염이 있거나 또는 장상피 화생, 다른 말로는 화생성 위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위의 노화를 나타내는 진단을 받은 분들은요, 다른 분보다 위암의 위험인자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년에 한 번씩 받으시면 안 되고요. 조금 더 자주 위암 검진을 받아야 되는 경우에 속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위 점막에 노화가 있어서 만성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 화생이 있는 경우와 그다음에 위암 수술이나 시술하고 난 다음에 위의 용종, 특히 용종 중에서 선종을 떼고 난 다음에 이런 분들은요, 이 년에 한 번 받으시면 안 되고요. 조금 더 자주 받으셔야 되고 주치의가 다음 검사를 언제 하세요 라고 말하는 그 시점에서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위암 검사 방법인 위내시경과 위장 조영 촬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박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